램제트, 3중연소 신기술, 단독 특허. KF-21 국산 엔진 전면 교체 시작. 미국산 F414 엔진과 비슷한 성능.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우리나라 전투기 엔진은 수입에 의존해왔어요. KF-21 보라매? 네, 맞아요. GE F414 엔진을 사용하고 있죠. 면허 생산이라고는 하지만 핵심 기술은 여전히 우리 손에 없다는 게 함정. KF-21 개발 과정에서 엔진 관련 기술 이전을 거부당한 뼈아픈 경험. 다들 기억하시죠? 이렇게 핵심 기술을 남에게 의존하는 건 마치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처럼 불안정해요. 미래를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죠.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은 MTCR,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 USML, 미국 군수품 목록, CCL, 상업통제 목록 등 각종 규제로 첨단 엔진 기술 수출을 철저히 막고 있어요. 6세대 전투기 개발 경쟁이 불붙는 지금, 엔진 수급에 문제라도 생기면 우리나라 공중전력 확보는 빨간불, 사이렌. 자주국방을 위해서라도 엔진 국산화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에요. 엔진 국산화는 단순히 전투기 성능 향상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전투기 원가의 30에서 40%를 차지하는 핵심 부품인 엔진 국산화에 성공하면 엄청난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게다가 항공 엔진 산업 생태계가 만들어지면 관련 기술 발전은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엄청난 도움이 되겠죠. 잘 키운 엔진 하나, 열 엔진 안 부럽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랍니다. 방위사업청은 2030년대 중반까지 KF-21에 탑재할 1만 5천 LBF급 터보팬 엔진 개발을 목표로 약 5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을 투입할 계획이에요. F414 엔진을 기반으로 하되 연료 소모율을 10에서 15% 향상시킨 더 강력하고 효율적인 엔진을 만든다는 야심찬 계획. 엔진 소재와 공정의 국산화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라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어요. 물론 꽃길만 펼쳐진 건 아니에요. 현재 우리나라 항공 엔진 기술력은 미국의 62.5% 수준. 전문 연구 인력도 턱없이 부족한 현실이죠. 특히 엔진 소재 개발과 성능 인증 체계 구축은 험난한 산과 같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무인기 엔진 개발 경험이라는 든든한 자산이 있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처럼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도 함께 힘을 모으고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말아야죠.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처럼 K방산의 성공 신화를 엔진 분야에서도 재현할 수 있도록 꾸준한 투자와 지원이 절실해요.
국산 첨단 항공 엔진 개발은 단계적인 접근법을 채택하고 있어요. 먼저 무인 편대기용 5500LPF급 터보팬 엔진 개발을 완료했죠. 현재는 저피탐 정찰용 무인기 엔진으로 활용될 만 LPF급 터보팬 엔진을 개발 중이에요. 이러한 단계적 개발 경험은 15,000LPF급 엔진 개발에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KF-21 블록 2에 탑재될 국산 엔진은 블록 1에 사용되는 F414GE-400K 엔진 19,770LPF 보다 추력은 다소 낮지만 향후 블록 3 개발 시 엔진 성능 개량을 통해 추력 향상을 도모할 계획이랍니다. 엔진 국산화, 쉬운 길은 아니지만 성공 가능성은 충분해요. 무인기 엔진 개발 경험으로 기술력을 쌓아왔고 뛰어난 기업과 연구 인력들이 열정을 불태우고 있으니까요. 물론 넘어야 할 산이 많지만 정부와 민간의 협력, 그리고 꾸준한 투자만 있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국산 엔진 개발의 성공을 위해서는 국제협력도 매우 중요해요. 선진국의 엔진 소재 기술, 시험평가 및 인증 기술 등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기술 격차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GE, 롤즈로이스, 프라트 휘트니 등 세계적인 엔진 제작사와의 기술 협력을 통해 단기간에 기술력을 확보하는 전략도 필요해요. 물론 기술 종속을 피하기 위해서는 자체 기술 개발과 국제 협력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하겠죠. 항공 엔진 개발의 핵심은 바로 사람이에요. 현재 국내 항공 엔진 전문 인력은 미국의 10분의 1 수준인 약 800명에 불과해요. 턱없이 부족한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정부는 2030년까지 500명 이상의 전문 인력을 추가 확보할 계획이에요. 대학, 연구소, 기업이 협력하여 엔진 설계, 소재, 제어, 시험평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육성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인재 육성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국산 엔진 개발 성공의 열쇠가 될 거예요. LIG 넥스원의 수출 주력 유도무기로 알려진 2.75인치, 약 7cm, 유도로켓 비궁이 미국 수출이 내년도에는 이뤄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 LIG 넥스원 관계자는 내년 미 국방 예산 방위력 개선비에 비궁과 관련된 예산이 포함돼 협상이 조속히 개시되기를 바라고 있다 고 설명했다. 만일 계약이 성사된다면 비궁은 미국으로 수출되는 최초의 국산 무기체계가 된다. 유도로켓은 무선 적외선 등의 유도에 따라 목표물에 도달하는 무기체계이다. 비궁은 2020년 4월 국내 개발 유도무기 중 최초로 미국의 해외 비교시험 대상 무기로 지정된 이래 5년간의 평가에서 100% 명중률을 기록하며 시험을 통과했다.
FCT는 미국이 자국에서 생산하지 않는 동맹국의 우수한 국방 장비와 기술을 시험 평가해 미군의 주력 무기체계 개발 도입에 필요한 핵심 기술이나 플랫폼을 확보하는 프로그램이다. 비궁은 지난 7월 환태평양훈련 기간 중 이뤄진 FCT 최종 시험 발사에서 6발 모두 표적을 명중시킨 사실이 알려지면서 업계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이번 시험 발사는 한미 양국 해군이 수립한 무인화 기반 미래 작전 개념의 시나리오에 기반해 진행됐다. 한국과 미국을 통틀어 무인 표적 공중 무인기 탐지 위성통신 무인수상정 탑재 유도 로켓 발사 전 과정에 무인화 시스템을 적용한 최초의 사례로 기록됐다. 미국은 내년 유 무인 전력이 복합된 유령함대를 운영할 예정이어서 무인수상정에 탑재할 수 있는 비궁의 발사체계 구매를 검토 중이다. LIG 넥스원이 미국에 판매하려는 비궁 발사체계는 무인수상정에 장착해 접고 펴는 stow 모드로 기존 고정형 대비 성능이 개량된 모델이다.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 기존과 다른 접이식 형태로 만들고 스텔스 기능이 더해졌다. 비궁은 원래 미국과 함께 개발하던 무기체계였다고 한다. 2000년대 초 미군은 다수의 대형 대함미사일을 갖추고 있었으나 소규모 보트를 이용해 직접 군함에 충돌하는 신종 테러 공격에 취약했다. 이에 미군은 기존에 사용하던 지름 2.75인치 로켓의 유도장치를 부착한 저가형 유도로켓을 공동 개발할 국가를 찾았고, 소형 함정을 이용한 북한의 습격에 대응하려던 한국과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다. 미국과 LIG 넥스원, 국방과학연구소 등은 2007년부터 공동 개발을 시작했다. 개발 당시 프로젝트 이름은 저가형 영상 유도 로켓을 뜻하는 로거였다. 하지만 미국은 2012년에 예산 문제로 중도 이탈했으며 계속 사업을 이어갔던 한국은 2015년에 개발을 마친 뒤 2018년 전력화했다. LIG 넥스원이 양산을 담당한 이 무기체계는 추후 비궁이라고 명명됐다. 비궁은 지대함 미사일로 개발됐으나 지대지, 함대함, 공대함, 공대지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 적외선 유도장치가 탑재돼 발사한 뒤에도 별도의 조작이 필요 없어 다수 표적에 동시에 대응할 수 있고, 차량 탑재 방식을 적용해 다양한 플랫폼의 모듈 형태로 장착할 수 있으며 열 영상 탐색기를 통해 야간에도 운용할 수 있다. 비궁의 또 다른 장점은 저렴한 가격에 있다. 양산시 로켓 한 발당 가격은 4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다. 이는 미군의 주력 미사일인 록히드 마틴의 헬파이어 대비 3분의 1 수준이다. LIG 넥스원은 FCT 최종 시험 발사의 성공적 마무리로 미국과의 수출 계약 체결에 주력하는 한편 글로벌 시장 확대에도 나설 채비를 하고 있다.
미국 시장에 안착하면 미국 동맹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비궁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것이 예상된다. 이미 비궁은 2022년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됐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프랑스 업체가 건조한 신형 고속초계정 12척을 도입했는데 여기에 비궁이 장착된 것이다. 비궁은 아랍에미리트가 도입한 순찰정에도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다. 비궁의 미국 수출 추진이 현실화된다면 두 가지 대안이 거론된다. 첫째는 LIG 넥스원이 생산한 제품을 직접 수출하는 방안이고, 둘째는 미국 현지 업체를 통해 생산한 제품을 납품하는 방안이다. 현재로서는 미국산 우선 구매법 때문에 직접 수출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어 둘째 방안을 추진하는 것이 유리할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 방산업계에서는 한국이 세계 최강국인 미국의 완제품을 수출하는 것은 의미가 크다며 방산 분야 FTA, 자유무역협정로 불리는 한미 국방상호조달협정 체결이 이뤄지면 더욱 힘을 받을 수 있지만 트럼프 정부 출범으로 RDPA 체결이 힘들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 RDPA 체결과 관계없이 수출을 성사시키는 노력이 필요한 상황이다.